163번 동사는 are이고, 자, attentive. 자, 얘 뜻이 세심한, 뭐 주의 깊은으로 알아도 돼요. attention의 형용사형이야. attention. 자, 일단 female이라는 앞에 있는 주어는, spider는 주어는 여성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wolf spider니까 암컷이란 뜻이야. 암컷의. 자, 암컷의 wolf spider들은 세심하대. 근데 여기서 뭐가 나오냐? As well as가 나와. 자, as well as는 우리가 B as well as A 외웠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여기는 attentive to 다음 fiercely protective of. 자, 이게 지금 병렬 구조로 연결돼서 누구를 꾸미냐? 여기 있는 their young, young 여기 얘네들이 뜻이 명사로 새끼들이야. 자, 얘네들을 지금 꾸미는 구조야. 이 전치사 to랑 전치사 of가 지금 their young에 연결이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된 거지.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암컷의 wolf spider들은 are attentive, 세심하대. 근데 B as well as니까 A부터 여기부터 지금 해석을 해줘야지. 여기부터. 어, 뭐야. 여기부터 해석을 해줘야지. Fiercely, 아주 강렬하게, protective, 보호한다는 거지. 아주 강렬하게 지금 보호를 한대. 보호할 뿐만 아니라 아주 세심하대. 누구한테? 새끼들한테. 자, 그래서 결국 이 형식인 거지. 보어로 지금 연결을 시켜놓은 거야. 다음에 164번을 보면은 자, 여기서 most는 대부분이 아니야. 가장이란 뜻이야. 가장. 소유격 때문에 지금 the 플러스 최상급이 안 나온 거거든. 자, exceptional을 보면 먼저 여기 단어부터 봅시다. 여기. 자, 뛰어난 우세한의 동의어들을 모아놓은 건데, 자, 이걸 어떻게 외우면 좋냐면 처음에 eminent, eminent, eminent 짱 뭐 이렇게 외우면 되고, eminent, prominent, dominant 발음이 다 비슷하지? Eminent, prominent, dominant 이게 다 뛰어난 우세한. 다음에 outstanding이야. 자, out이라는 거는 밖에야. 밖에 우두커니 서 있는 거야. 그지? 밖에 우두커니 서 있는데 이걸 형용사로 만든 거지. ing로, 분사로. 밖에 서 있으니까 튈 수밖에 없지. 그래서 얘는 뛰어난, 우세한 이란 뜻이고, 다음 자, 여기서는 ordinary를 먼저 알아야지. 그지? 여기는 ordinary만 알면 해결이 금방 됩니다. Ordinary가 뭐야? 보통의 평범한 이란 뜻이잖아. 그지? 보통의 평범한 이란 뜻이야. 근데 extra가 붙었어. Extra는 뜻이 뭐야?
Extra는 뜻이 원래 추가의, 여분의 이런 뜻이야. 그럼 보통보다 추가가 된 거야. 그러니까 예외적인 또는 뛰어난, 우세한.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랑 다르다는 얘기지. 그렇게 해서 외우시면 되고, 다음에 exceptional은 우리가 얘를 알아야지. 먼저 except를 배우지. 뭐뭐를 제외하고 를 먼저 중학교 때 배울 거야. 다음에 exception을 배우겠지. 제외 이렇게 명사를. 그 다음에 exceptional AL이 붙어서 형용사. 제외적인. 그럼 이걸 뭐라고 부르냐? 예외적이라고 불러. 예외적이라는 거는 보통이 아니란 얘기지. 따라서 얘도 특별한, 우세한 이란 뜻이 있겠지. 뛰어난 이란 뜻이 있겠지. 보통이 아니니까. 다음 remarkable이야. 자, 여기서 마크를 봐야 돼. 자, 마크는 표시하다, 그지? 마크는 표시하는 거야. Re 다시 표시해. 얼마나 중요하면 다시 표시하겠어, 표시를. 그래서 주목할 만한 이란 원래 뜻인데 주목할 만한. 근데 얘는 뛰어난, 우세한이란 뜻도 있어. 주목하다, 주목할 만한 거니까. 자, 다시 넘어와서 자, 그러면 the camera most exceptional feature. 자, feature가 여기서 일단 주어고 특징이겠지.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뭐다? that절이다. 보어고. 자, it이 가리키는 건 카메라겠지. 카메라가 work, 작동하다야. 카메라가 작동한대. 근데 어떻게 작동한대? 자, equally, 동등하게 잘 작동을 한대. 근데 어디서 작동을 하냐면 저기서 자, under the water, 물 아래에서 또는 at high altitude, 높은 고도에서 그리고 in the dark, 어둠 속에서. 자, 이게 지금 바로 병렬 연결이 된 거지. 지금 병렬이 전치사구로 1번, 2번, 3번 under, at, in으로 이어지는 전치사구란 말이야. 그지? 전치사구야. 그래서 요거에 전치사구가 이어졌다. 잘 알아두시고 이렇게 여기 보면 자, altitude, attitude, aptitude 다음에 be apt 부정사 요거 아주 중요한데 자, altitude는 지금 말 그대로 아까 고도라고 얘기를 했어. 고도. 다음에 attitude는 웬만하면 다 알 거야. 태도야, 태도. 또는 사고방식이라고도 얘기해. 얘는 사고방식이라고도 얘기를 해. 태도 또는 사고방식. 다음 aptitude, 얘가 바로 적성이야. 막 적성 검사할 때 aptitude test라고 그래. 근데 여기서 apt라는 애가 이제 형용사형인데 apt라는 애가 자, 이 친구가 be apt 부정사가 되면 뭐뭐 할 것 같다가 돼.
자, 여기서 또 too much지만 중요한 거야. Apt 대신에 뭘 쓸 수도 있냐? Apt 대신에 자, prone to를 쓸 수 있어. be prone to 부정사. 다음에 be liable to 부정사. 이렇게 똑같이. 완전 다 외우면 굉장히 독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165번 보면은 friendship이 일단 주어, 우정이란 얘기지. 자, 우정은 require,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자, 뭘 필요로 하냐? 첫 번째 갑니다. 첫 번째, 자, having 이 필요로 하고 두 번째 participating. 지금 이게 지금 목적어가 지금 두 개로 지금 병렬 연결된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가지는 것을 필요로 한대. 이게 삼형식이겠지. 자, 뭘 가지냐? 자, mutual이야. 자, mutual은 서로의, 아, 상호의라고 쓰는 게 상호로 외우는 게 편하겠다. 상호 간에 그런 뜻 알지? 그래서 상호의, 자, 상호의 존중을 하는데, 자, one another 이게 뜻이 서로지. 그럼 apostrophe s니까 서로의 value 가치, belief 믿음, 그리고 opinion 의견. 얘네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and가 병렬로 1번, 2번, 3번 연결이 됐네. 자, 서로의 가치, 믿음, 의견을 위한 상호의 respect, 존중을 가지는 것을 필요로 한다. 우정이라는 게. 그리고 또 참여하는 거래. 근데 어떻게 참여해? 어디서? In a shared life. 공유된 삶 안에서의 참여하는 거. 공유된 삶 안에서의 참여하는 것을 지금 필요로 한다는 거지. 우정이라는 게. 다음 166번은 일단 우리가 먼저 found라는 동사를 알아야 돼. 얘가 지금 몇 형식으로 쓰였을까가 가장 중요해. 얘가. 결론은 얘가 5형식으로 쓰인 거야. 일단 관계대명사가 which부터 여기까지 꾸며주는 구조. 그럼 여기 있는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얘기거든. 자, 여기를 볼게. 오형식 대표 동사 봐봐. 오형식 대표 동사가 있는데, 자, 이 오형식 대표 동사 애들은 지금 뭘로 외우냐? 자, 레, 게, 파, 마. 레게파마로 외우면 돼. Leave, keep, find, make. 자, 얘네들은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야. 그래서 얘네들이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구조가 굉장히 많이 나와. 근데 여기서 우리가 find지. 여기서 이 find를 보면 오형식인데 지금 뭐가 빠져 있어? 뒤에? 얘는 지금 목적격 보어란 말이야. 근데 여기 사이에 목적어가 없단 말이야. 그게 누구야? 바로 조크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선행사지. 따라서 내가 재밌다고 발견한 조크들은 주어 were not humorous. 유머러스하지 않대. 모든 누군가에게는 지금 유머러스하지 않대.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는 유머스럽지 않대. 재미가 없나 봐. 자, 아주 잘 알아놔야 돼. Which I found funny. 여기가 find가 5형식으로 쓰여서 목적격이 빠진 구조다. 이거를 반드시 알아야 돼. 다음 167번을 봅시다. 자, 캐럴이라는 애는 가지고 있대. 동사. 자, 뭘 가지고 있냐면 일단 여긴 2형식 166번은 167번 다시 뭘 가지고 있냐면 3형식 몇몇 elderly relative. 자, relative는 친척이고, 자, elderly를 좀 알아둬야 되는데 우리가 자, elder가 있고 elderly가 있어. 근데 우리는 older도 있지. 자, older는 나이가 더 많은, 뭐, 아니 나이가 든인데 더 나이가 든 이라는 그냥 old의 비교급이지. 그러니까 얘는 뭐 필요가 없고 elder가 이제 비슷한 뜻인데, 자, elder는 뜻이 나이가 더 많은 이란 뜻이고 elderly는 얘도 형용사야. 나이가 든이야. 근데 이 elderly는 대부분 이렇게 안 나오고 요렇게 나와. 요렇게. 아니, 그대로 빨간색으로 갑시다. The 플러스 형용사로 나가지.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한 사람들이잖아. 아유, 왜 이래 이거. The elderly 이러면 어르신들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어르신들. 기억해놓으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 그래서 다시 167번 넘어와서 자, 친척들 몇몇 elderly 나이가 든 친척들이지. 형용사가 꾸며주는 거고 부사가 아니야. 부사가 아닌 거를 알고 있어야 돼. elderly는. 캐럴은 몇몇 나이가 든 친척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음 컴마 whom이야. 자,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 컴마 whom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뭐 자세히 몰라도 되는데 어쨌든 그 친척들이겠지. whom이 가리키는 건 친척들이야. 그러면 그 친척들이 하면서 해석을 하면 돼. 그 친척들이 자, 그녀가 자, be willing to 이러면 기꺼이 뭐뭐 하다야. 옆에서 할 거야. She is willing to 기꺼이. 자, look after가 뜻이 뭐야? 돌보다지. 그래서 기꺼이 돌볼 거다. 지금 look after 뒤에 뭐가 없어? 돌보다 뒤에 여기 목적어가 없다. 그게 바로 뭐야 이게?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지금 이게 목관이겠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옆으로 넘어와서 자, be likely to 봅시다. Be likely to는 해석이 쉽지. Be likely to는 뭐뭐 아이고 할 것 같다라는 뜻이지, 그지? 뭐뭐 할 것 같다. 이거 다 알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un이 붙으면 be unlikely to, 뭐뭐 안 할 것 같단데 지금 그냥 얘네들을 다 싸잡아서 be unlikely to, be unwilling to, be reluctant to. 얘는 뭐뭐를 꺼리다. 그냥 하지 않을 것 같다가 꺼리는 거잖아, 그지? 뭐뭐를 꺼리다. 굉장히 내신 시험에도 자주 나오고 모의고사에도 자주 나오는 단어. 다음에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 기꺼이 뭐뭐 하다야. 그럼 여기서 un이 붙으면 기꺼이 뭐뭐 안 하는 거니까 뭐뭐를 꺼리다. 그냥 이렇게 외워도 편하지. Unlikely 잘 알아두고 마지막 reluctant. 이게 뜻이 reluctant란 뜻이 꺼리는이란 뜻이야. 꺼리는. 다음에 마지막 168번을 보시면 자, this best-selling novel. 자, 소설이지. 자, 여기서 novel은 소설. 근데 소설은 독창적인이라는 형용사도 알아놓으셔야 되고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도 알아놔야 돼. 근데 지금 여기서는 소설로 쓰인 거지. 명사 자리니까 주어가. 자, this best-selling novel. 자, 이 베스트셀러의 소설은 be based on, 기반이 돼 있다. 어디에? 현실적인 이벤트, 사건에 기반이 돼 있는데 이 관계대명사는 주격 관계대명사겠네. 왜? 동사가 happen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꾸며주는 이 사건은 happen, 발생했어. in 서울, 서울에서 1960년대. 60에 이렇게 숫자 1960에 S가 있으면 뭐뭐 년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Be based on, 여기 뭐뭐에 근거를 두다. 첫 번째 be based on 누구나 알아야 되고 be grounded on 요거 알면 좀 똑똑하고 found 근거를 두다. find의 과거형이 아니야. 다음 underlie 이게 끝판왕. 다 알아두세요. 근데 여기서 더 에이, 하나 더 알려주면 자, under에다가 자, ing부터 underlying. 자, 요것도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얘는 뜻이 근본적인이라는 뜻이야. 수능 모의고사에서 굉장히 단골 손님. 여기까지.